지구 평균 기온은 십사 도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 세계 평균 기온은 산업화 이전 평균보다 일 점 일 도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구의 평균 온도가 일 도 상승한다는 건 엄청난 일입니다. 지구의 모든 해양, 육지, 그리고 대기까지 일 도 따뜻해지려면 엄청난 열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단지 일, 이 도 정도 낮아졌을 뿐인데 과거 소빙하기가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궁금하지 않으세요? 지구 평균 기온이 일 도씩 오를 때마다 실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지금부터 지구의 온도를 일 도씩 올려보겠습니다. 이미 산업화 이전보다 평균 일 도가 올라간 오늘날 세상에서 엘에이 대형 산불과 호주 산불을 비롯해 폭염, 허리케인 소식이 일상이 됐습니다. 이 도가 올라가면 빙상이 붕괴되기 시작합니다. 사억 명 이상이 물 부족을 겪습니다. 적도지방 주요 도시는 사람이 살 수 없습니다. 적도보다 북쪽인 북위도 지역조차 여름마다 폭염으로 수천 명이 목숨을 잃게 됩니다. 인도에서는 극심한 폭염이 서른두 배 더 자주 발생합니다. 폭염이 지금보다 다섯 배 더 오래 지속돼 구십삼 배 더 많은 사람들이 위험에 노출된다고 합니다. 기온이 삼 도 증가하면 남부 유럽에서는 영구적 가뭄이 시작됩니다. 중앙아시아는 지금보다 평균 십구 개월 더 오래가는 건기를, 카리브해 지역은 이십일 개월 더 오래 지속되는 건기를 겪습니다. 북부 아프리카에서는 건기가 무려 육십 개월, 그러니까 오 년 증가합니다. 매년 들불과 산불로 불타는 지역이 지중해 지역에서는 두 배, 미국에서는 여섯 배 이상 늘어납니다. 자, 지구 평균 기온이 산업화 이전보다 사 도 증가합니다. 이렇게 되면 아프리카, 호주, 미국, 남아메리카의 파타고니아 북부 지역, 아시아의 시베리아 남부 지역은 직접적인 열기와 사막화, 홍수로 인해 사람이 거주할 수 없게 됩니다. 라틴 아메리카에서만 뎅기열 발발 사례가 팔백만 건 이상 증가합니다. 식량 위기는 거의 매년 전 세계에 찾아올 것으로 전망됩니다. 폭염 관련 질병 사망자 수는 구 퍼센트로 증가합니다. 하천 범람으로 입는 피해는 방글라데시에서 삼십 배, 인도에서 이십 배, 영국에선 무려 육십 배 증가합니다. 전 세계 피해 규모를 돈으로 환산하면 육백조 달러가 넘을 수 있습니다. 이는 오늘날 전 세계 부의 두 배 이상이죠. 분쟁과 전쟁 역시 두 배 증가할 수 있습니다. 사 도 증가만으로 세상은 영구적으로 식량이 부족해집니다. 알프스 산맥은 아틀라스 산맥처럼 삭막해질 거라는 분석입니다.
기온이 최소 오 도에서 팔 도 높아질 경우 해수면은 지금보다 약 사십 미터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유엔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상황이 이천백 년까지 유지될 경우, 즉 탄소 배출을 줄이지 못하고 최악의 결과를 맞이하면 기온이 팔 도 올라갈 것으로 추정됩니다. 지구 평균 기온이 팔 도 상승한다면 어떤 재앙이 닥칠까요? 전문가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상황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적도 열대지방에 사는 사람들은 해당 지역을 벗어나기도 전에 죽습니다. 직접적인 열기가 너무 강해서 사람이 살 수 없는 지역이 전체 면적의 삼분의 일에 달할 것이라고 하는데요. 해수면은 수십 미터 치솟아 세계 주요 도시 삼분의 일을 덮어버립니다. 굽이치는 화염 폭풍이 숲을 휘젓고 점점 더 강력한 허리케인이 해안을 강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구 평균 기온의 상승으로 우리가 겪게 될 폭염은 어느 정도 위력일까요? 천구백구십오 년 시카고에서는 폭염으로 칠백삼십구 명이 즉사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열섬 효과가 사태를 악화시킨 것으로 봅니다. 열섬 효과란 도심의 온도가 교외 지역보다 높은 현상을 말합니다. 아스팔트와 콘크리트처럼 도시의 밀도를 높이는 온갖 요소들이 주변의 열을 흡수한 뒤에 서서히 퍼지는 독약처럼 일정 시간 동안 열을 가둡니다. 밤중에 열기가 방출되면 국지적으로 기온이 최대 십이 도만큼 상승해 더위가 살인적 폭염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세계는 급속도로 도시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유엔에서는 이천오십 년이면 전 세계 인구의 삼분의 이가 도시에 거주할 거라고 예측합니다. 여름철 최고기온 평균이 삼십오 도 이상인 도시가 이천오십 년 구백칠십 곳까지 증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살인적인 열기에 노출되는 사람의 수는 여덟 배 증가해서 약 십육억 명이 고통받습니다. 미국 월간지 베니티 페어의 국제특파원 윌리엄 랑거 비셔는 당신이 피부를 벗어던지고 살 수 없듯이 그런 열기를 피할 수 있는 방법도 없다고 말하는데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천백 년까지 오 도에서 육 도가 오를 가능성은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기후변화 정부협의체 아이피씨씨는 현재 탄소 배출 추세가 그때까지 이어지는 경우 중앙값을 사 도 정도로 예측합니다. 지구는 얼마나 뜨거워질까요? 이에 정확히 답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다만 분명한 건 우리는 이미 태풍, 토네이도, 홍수, 산불, 가뭄 등 극심한 기후 재난 사건들을 일상적으로 겪고 있다는 점입니다.